우리 주변에는 장애라는 벽으로 자신의 재능을 펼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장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에게서 비장애인과는 다른 그들만의 특별한 시각이나 재능을 겸비한 창의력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런 특별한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기 위하여 사단법인 국제장애인문화교류협회에서는 장애인 문화학교를 설립하였습니다. 문화예술학교 사업 목적입니다. 문화예술학교는 전국 십사 개 시도 십육 개소에서 사백여 명의 발달장애인이 육십여 명의 전문 강사진을 통해 오십여 과목의 수업을 연 오십 회에서 백 회 진행합니다.
근데 일, 이제 육 개월 걸리고 일 년 가고 하면서 지도 속에 선생님들과 상의도 하고 아이들의 특성을 또 제가 다 몰랐던 부분을 이제 부모님하고 상담도 하고 또 아이들을 직접 여기에서 같이 훈련을 하면서 보니까 아, 이 아이들한테 이런 숨은 장점이 있구나. 또 이 아이들이 이걸 통해서 그 마음속에 이렇게 차분해져가는 안정감들이 있구나. 이걸 통해서 그들의 삶이 더 윤택해지고 더 나아가서 이제 사회에 어떤 적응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클래식 음악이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어떤 꼭 치료 목적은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음악을 통해서 치료에 가까워지는 효과들이 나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훈입니다. 저는 지금 플루트를 배우고 있습니다. 악기 중에서요. 저는 공연할 때가 되면 어, 공연을 참가하고 싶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하자면 앞으로 플루트를 배워서 훌륭한 연주자가 되겠습니다. 파이팅!
후에 이런 데 옹이 있는 부분 조금 조금 더 밝게 그림 그릴 긴 솔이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위에 어차피 숫자.
자, 그 다음 손가락. 다음 칸 누르고 첫 번째 손가락. 그렇지. 두 번을 이렇게 첫 번째 손가락으로 천천히 해도 처음에 자, 두 번째 칸을 다행이야.
천천히 돼.
아니지. 그 두 번째 되게 잘하고 있고 보윤이도 천천히 해보면 옳지. 소리가 난다. 세 번째.
여러 가지 악기들을 신명나게 칠 수 있어서 제일 좋았습니다.
제가 사물놀이 잘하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공연도 나가고 싶고 나중에 열심히 나중에 열심히 잘하게 되면은 해외에 나가서 공연하고 싶습니다.
어, 저도 하다 보면 되게 잘 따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친구분들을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은 나중에 이제 상황이 되시면 뭐 공연도 하시겠지만 다른 이제 똑같은 친구들을 알려주는 선생님의 역할까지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은 작은 솔방울 파미레 레코드 돌치.
일반 친구들은 그러니까 수업을 하면 그때 그 시간 수업을 그때그때 이해를 하고 넘어가지만 우리 친구들은 처음에 습득력은 느린데 어느 경지에 이르면 그걸 외워서 정말 마음으로 연주하는 그 차이, 어이들의 그 습득력의 차이는 있지만 어, 다 가르치고 났을 때 무대 올렸을 때 느낌은 마음으로 느낀 느낌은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행복함을 줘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시작. 하나, 다다다 손, 넷, 뒤로. 아홉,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손 내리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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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넷.
아,
두께가 같아야지. 얇고 두꺼고 하면 안 돼.
이제 이거 이어주는 거 알지?
나갈 토끼에
하나, 자, 들르고, 자, 물, 덩, 둥, 덩, 둥, 딱, 셋, 하나, 물로야 뱅뱅. 어서나 뒤로 제껴. 이사공아.
지훈이 여기서 뭐 뭐 배워 지금?
어, 여기에서요 그 도자기랑 민요 그리고 오카리나, 난타.
뭐가 제일 좋아 그중?
난타.
난타? 왜?
어, 재밌고 즐겁고 어, 대회 때 나가서 그러니까 대회 때 나가면 사- 상도 받기도 하고 그래요.
일반 아이들은 하나를 가르쳐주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빠르게, 그리고 두 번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이제 폭발하는 시기가 있는데, 저희 친구들은 하나를 가르쳐주면 그 하나를 그 다음에 또 하나를, 그래서 계속 이 하나가 모이고 하나가 모이고 하나가 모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폭발하는 시기가 아니라 계속 쌓이는 거죠, 저희 친구들은. 그러니까 꾸준하게 꾸준하게 오랜 시간 연습하면, 네, 시간이 많이 필요한 거죠.
뭐 이 친,
일반 친구들과 좀 다르게.
둘, 셋, 넷. 시부터 이런 느낌으로 알겠지? 자,
아까보다 훨씬 좋아서.
아,
이렇게 떨어지려고 그러면 잡아야 됩니다. 시작. 빰, 하나, 둘, 셋, 넷. 마세요.
근데 선생님이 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잡, 이렇게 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들어가. 어, 너무 잘했어, 지금은.
어, 딴 사람을 웃게 하고 저도 행복해지니까요.
도레미파솔라시도부터 시작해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학생들이 사회에 나가서 사회의 일원으로 되었을 때 다 같이 생활할 수 있게 협동심을 길러주는 게 가장 먼저 큰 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이프로 한번 협찬이가 해봐. 이쪽에 이어서 해봐봐, 주림이가. 현승아, 지금 현승이가 그리고 있는 게 뭐야?
수족관이에요, 수족관.
아, 수족관 그리고 있는 거야?
네.
수족관 안에 뭐뭐 그리고 있어?
수족관 안에 어, 물고기.
물고기? 현승이는 수족관 그리는 거 재밌어?
재미있어요.
음, 현승이 나중에 그림 열심히 그려서 어떻게 하고 싶어? 뭐 되고 싶어?
어, 화가가 되고 싶어요.
네, 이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하면서 느꼈던 게 그냥 똑같은 사물이나 풍경을 보더라도 조금 더 자기만의 시각화, 시각으로 보고 그걸 좀 독특하게 표현하는 점들이 장점인 것 같아요.
문화예술학교 미래 비전입니다. 사단법인 국제장애인 문화교류협회 문화예술학교는 장애인 주도의 문화예술사업 활성화 비전을 제시하고 전국 각지에 문화예술학교를 설립하여 이곳을 통하여 양성된 전문 장애인 예술가들이 양적, 질적으로 비장애 예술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세계 속에서 그들의 재능을 펼치며 미래 문화예술 무대에 그들만의 모습으로 우뚝 서기를 기대합니다.